청첩장 보면 볼수록 good이네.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는데 다들 고급지다고 난리도 아니다. 모바일 청첩장도 장난 아니고. 역시 우린 뭐든 잘하는데.
그러게, 생각보다 잘 나왔네.
응? 반응이 왜 그래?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? 근데 이미 나와서 수정 안 될 텐데.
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좀 싱숭생숭해서 그래.
뭐가 싱숭생숭한데?
막상 청첩장 나온 거 보니까 이제서야 결혼하는 게 실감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.
Marriage blue 뭐 그런 거야? 아니 여자들은 다들 왜 그래? 좋은 일 앞두고 왜 우울해하지? 나랑 결혼하기 싫어?
우울하거나 한 게 아니고 이런 기분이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. 뭐 당연하겠지. 결혼은 처음이니까. 근데 뭐랄까 좀 복잡한 느낌이야.
하여간 여자들은 알다가도 모르겠네. 좋으면 좋은 거고 나쁘면 나쁜 거지.
아니, 우리 연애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너가 프로포즈 했잖아. 그러고 나서 지금 반년 만에 웨딩 촬영이다 뭐다 싹 끝냈고.
원래 이거다 싶으면 냅다 직진해야 되는 거야. 쇳불도 단김에 빼라는 속담이 왜 나왔겠냐?
그래도 너무 서두른 게 아닌가 싶어서 결혼할 사람은 최소 사계절은 겪어봐야 된다고 하잖아.
야, 우리가 말이 연애기간 한 달이지 그동안 알고 지낸 시간이 몇 년이냐? 초딩 동창으로 시작해서 지금 우리 나이 30이 넘었다. 이 정도면 사계절이 아니라 강산이 변하는 시간이라고.
근데 그건 그냥 동창으로 지냈던 시간이었잖아. 솔직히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선 얼굴 본 것도 손에 꼽히고.
그래서 지금 뭐 후회한다는 거야? 결혼 모르겠다고?
아니, 난 그런 뜻으로 한 얘기가 아니잖아. 넌 왜 이렇게 극단적이냐?
아, 답답하니까 그렇지. 내가 말은 안 했는데 너 결혼 준비하는 내내 저울질하는 거 내 눈에 다 보였거든?
저울질이라니? 내가 다른 사람이랑 널 두고 고민한 적 있어? 그냥 갑자기 너무 빠르게 진행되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그런 거잖아.
넌 내가 그렇게 못 믿었냐?
아, 글쎄 그런 게 아니라니까. 아, 답답해.
나야말로 속상하고 답답하거든. 결혼할 여자한테 이렇게 믿음을 못 줬나 싶어서.
하, 그래, 미안. 내가 답답하게 굴어서.
아니 뭐가 그렇게 생각이 많아. 그냥 흐르는 대로 하면 되지. 난 우리가 운명이라고 생각한다.
갑자기? 달래주려는 거 치곤 너무 같다.
진짠데? 내 말 잘 들어보고 생각해봐. 나 너랑 동창회에서 만나기 전까진 갑자기 일이 엄청 잘 풀렸거든?
어, 알지. 너 동창회 때 자랑 엄청 했었잖아. 사업 확장하고 난리도 아니어서 남자애들이 너 되게 부러워했었고.
맞아. 사업도 잘 풀리고 그 무렵에 정말 운이 트였는지 좋은 매물이 나와서 집도 샀으니까.
진짜 그때 뭐가 있었나 본데? 사주에 대운이 들었나?
뭐 그래서 여유도 있겠다. 새 가구랑 가전 빵빵하게 채워놓고 이제 뭐 TV에서 보는 연예인 마냥 근사하게 솔로 라이프를 즐길 참이었거든.
근데 내가 갑자기 나타났네? 솔로 라이프 망.
으이구, 바보야. 솔로 라이프가 망한 게 아니라 너가 나타나려고 그간 일이 잘 풀렸던 거지. 사주에 뭐 귀인 같은 게 오려고 잘 풀렸나 봐.
그런가?
그래, 넌 나의 귀인이고 우린 이뤄져야 할 운명이었어. 그러니까 서둘렀네 뭐네 하며 더는 고민하지 마. 그런 고민할 시간 있으면 어떻게 하면 더 잘 살지나 고민해.
오, <laughs> 너 좀 멋있다. <laughs>
이제 알았냐? 그러니까 쓸데없는 생각 좀 그만하라고.
근데 나 진짜 아무것도 없이 몸만 가도 되는 거야?
그것도 내가 몇 번을 말하냐? 그냥 너 입을 옷이나 챙겨오라니까? 집도 새 집, 가구도 새 거, 가전도 새 걸로 싹 다 맞춰놨는데 뭐가 더 필요하냐고.
그래도 남자가 집 해오면 여자가 혼수 정도는 해가야지. 나중에 나 욕먹는 거 아니야? 우리 엄마도 좀 걱정하시더라.
아니, 집에 이미 다 있는데 혼수해올 게 뭐가 있어. 장모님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해.
뭐 그렇게까지 말하면 할 말은 없지만 우리는 괜찮을지 몰라도 어머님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지. 그래서 엄마도 뭐라도 좀 해가야 하지 않겠냐고 필요한 거 있으면 쥐어짜보라더라. 하다못해 커피포트라도.
아, 다 있어 집에. 심지어 수저같이 짜잘한 것도 전부 새 거다.
무슨 신혼살림 준비했던 사람도 아니고 진짜 꼼꼼히도 준비했네. <laughs> 혹시 나 말고 진짜 딴 여자랑 결혼 준비했던 거 아니야? <laughs>
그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. 너 뭐 고민하는 거 아니면 시덥잖은 소리밖에 할 줄 모르냐? 제발 생산적인 얘기 좀 해라. 어?
아니, 왜 갑자기 정색하고 그래? 그냥 농담한 거잖아.
아, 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. 사람을 뭘로 보고 그런 말을 해? 넌 농담이랑 선 넘는 농담도 구분 못함? 그런 얘기를 하면 어느 누가 좋아하겠냐? 100이면 100 다 기분 나빠하지.
알았어. 앞으로는 이런 농담 안 할게. 그러니까 급발진 그만, 어?
아, 갑자기 기분 나빠져서 나도 모르게 순간 욱했네. 암튼 혼수고 뭐고 걱정하지 마. 우리 엄마도 너한테 신경 쓰지 말라고 했었잖아.
물론 그렇게 말씀하시긴 했는데 예단 예물 다 필요 없다 하시니까 자꾸 마음에 걸려서. 아니, 내가 막 그렇게 좋은 조건의 여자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환영 받으니까 진짜 그래도 되나 싶어.
또 또 쓰잘데기 없는 고민한다.
나 진짜 왜 이러지? 내가 너무 예민해졌나 봐.
그럴 때일수록 생각을 좀 비워. 원래 생각에 몰두하면 할수록 더 이상한 생각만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더 안 좋은 결과만 나으니까. 야, 너 혹시 친구들이나 동창 애들한테도 이런 얘기 했냐?
그냥 뭐 요즘 marriage blue인가? 한 적은 있었지.
뭐? 누구한테?
그냥 친한 애들 몇 명한테.
야, 안 좋은 얘기 밖에서 하고 다니지 마. 그건 누워서 침 뱉는 거나 다름없으니까.
어? 친구들하고 이 정도 얘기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뭐 시댁 욕하거나 널 험담한 것도 아니잖아.
그래도 난 그런 거 싫어. 가급적이면 우리 결혼하는 거 동창들한테도 안 알리고 싶었는데 너가 호들갑 떠는 바람에.
이게 왜 호들갑이야? 결혼같이 좋은 일은 알려야지 숨길 필요가 있어?
아, 난 소수의 인원한테만 축하받고 싶었으니 그렇지. 그래서 말인데 청첩장도 걔들은 주지 말자.
응? 나 이미 여자애들한텐 모바일 청첩장 다 돌렸는데?
아니, 그걸 벌써 돌렸다고? 야, 넌 마음이 싱숭생숭하다는 애가 그건 또 언제 돌렸냐?
하도 애들이 청첩장 나오면 빨리 보여달라고 해서 나오자마자 별 생각 없이 보냈지.
암튼 남자애들한텐 내가 보낼게. 난 선별해서 보낼 거니까 넌 일단 신경 끄고 있어.
뭔 참. 알았어. 한 달 뒤. 뭐해?
그냥 누워서 넷플 보고 있지.
근데 왜 전화 안 받아?
지금 하이라이트거든. 이거 보고 이따 연락할게.
뭐래. 넌 지금 넷플 보는 중이 아니라 신장 투석 중이겠지. 기계 돌아가는 소리 들릴까봐 나랑 전화 못하는 거고.
어? 그게 무슨 소리일까? <laughs>
너 내가 언제까지 속을 줄 알았냐? 어쩐지 일주일에 몇 번은 꼭 바쁘다며 잠수 탄 게 이상하다 했다.
잠깐만, 내가 다 설명할게.
설명은 무슨 설명이야. 네가 병 있는 거 숨기고 나랑 결혼하려던 게 팩트인데 뭘 더 설명하려고.
그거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들어봐봐. 어?
아, 너 나한테 숨긴 거 하나 더 있지? 너 고자라며.
아니, 너가 그걸 어떻게 누가 말해준 거야?
지금 누가 말해준 게 중요해? 네가 날 속인 게 중요하지?
미안. 나도 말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못 잡겠더라고.
이런 건 타이밍 잡고 얘기할 게 아니라 사귀자고 고백하기 전에 얘기를 하는 게 순서거든? 넌 지금 단순한 지병이 있는 수준이 아니라 꾸준히 투석받아야 하는 몸이잖아. 거기에 뭐? 고자?
그럼 어떡해. 넌 애를 너무 좋아해서 애를 낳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거기다 대고 나 무정자증이라 우리 애 못 가져라고 어떻게 말하냐고. 그럼 넌 날 떠날 거잖아.
그래도 내가 선택할 수 있도록 얘기는 해줘야 맞는 거 아니야? 대체 날 속이면서까지 결혼해서 뭘 어떻게 하려고 한 건데?
아, 미안해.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나도 고민 안 해본 건 아니야. 뭐 예를 들면 입양이라던가.
어쩐지 이상하다 했다. 결혼을 왜 이렇게 서두르나 했어. 뭐? 운명? 내가 귀인이라 일이 잘 풀려서 집도 사고 가구도 채운 거라고? 웃기고 앉았다 진짜.
근데 그건 진짜야. 그니까 나도 몸만 오라고 한 거지. 널 너무 사랑하니까 내가 좀 손해봐도 상관없다고 생각했거든.
지금 뭐라고 했냐? 손해? 네 입에서 지금 손해란 말이 나와?
아니야. 내가 투석 중이라 말이 헛나왔네. 근데 난 사랑하는 사이에 손익은 안 따지는 성격이거든. 너도 그럴 거라 생각했고.
손익은 무슨 손익? 나 가지고 뭐 투자하냐? 그리고 너 나 만나기 전에 만났던 여자랑 결혼 직전까지 갔었다며?
어?
근데 네가 결혼 전에 병 있고 고자라는 걸 얘기해서 파혼한 거라며.
아니, 너가 거기까지 어떻게 한 거야? 아씨, 이래서 동창들한테 안 할 일이야 했는데.
그래서 그런 일을 한번 당하고 났더니 나한텐 숨기고 결혼을 서두른 거였냐? 결혼하고 나면 빼도 박도 못할 테니까.
아니, 근데 너도 나 사랑한다며. 사랑하는 사람한테 병이 있다는데 넌 그런 사람 마음을 헤아려 주진 못할 망정 이렇게 정색하는 게 맞는 거야? 난 네가 불임이었어도 아무 상관없고 네 마음 다 이해했을 거라고.
그래서 넌 사랑하는 사람을 속이고 결혼하려 했냐? 그건 사랑이 아니라 기망이라고 하는 거야. 알아?
물론 속인 건 미안한데 나 정말 널 잃고 싶지 않아서 그랬던 거야. 그니까 내 입장도 좀 이해해주면 안 돼? 나 지금 너무 힘들다. 투석하는 거 정말 힘들거든.
지금 동정심 유발하니?
그래, 사랑하는데 아픈 게 뭐 대수겠어.
그치, 역시 넌 그렇게 생각해줄 줄 알았어. 역시 우린 운명인가 봐.
근데 넌 나 사랑 안 하잖아.
어? 그게 무슨 소리야?
너 다른 여자 있잖아. 내가 모를 줄 알았니? 진짜 최악도 이런 최악이 없네. 병 있고 고자인 걸 숨긴 것도 최악인데 다른 여자까지 있다는 게 말이 되는 거냐 지금?
그것도 다 사정이 있어.
이 세상 사람 중에 사정 없는 사람이 어딨냐? 시간을 끌면 끌수록 새로 산 가구들이나 집 인테리어한 것들 전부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 전에 얼른 결혼하고 싶었겠지. 그러니 결혼은 누구라도 좋았던 거고 거기에 재수없게 내가 걸렸던 거고.
아, 진짜 그런 거 아니야. 오해라니까? 걔는 그냥 어, 진짜 실수야.
그냥 실수라고? 아, 근데 너도 참 대단하다. 어떻게 그런 몸뚱이로 양다리를 걸쳤대?
아, 양다리 아니라니까. 내가 진짜 사랑하고 결혼하고 싶었던 사람은 너뿐이라고.
그래? 그럼 나 이거 캡처해서 그 여자한테 보내줘야겠다.
설마 둘이 연락해?
어, 그 여자가 나한테 먼저 연락해서 이거 다 알게 된 거거든. 야, 너 이제 어떡하냐? 걔가 지금 칼 갈고 있는데.
칼을 갈다니? 아, 지가 뭐 어쩔 건데. 나 걔랑 정리할 생각이거든.
네 맘대로 그게 될까? 걔가 너 혼인빙자 간음죄로 고소한다는 것 같던데?
뭐?
너 그 여자한테도 결혼하자 했다며. 근데 지금 하는 꼬라지 보니 그 여자랑 결혼할 마음은 없는 것 같고 그 여자도 이미 사태 파악 다 해서 변호사까지 만나고 있더라.
아니, 연애 한 번 한 게 어떻게 혼인빙자 간음죄가 되는데?
야, 세상이 네 생각처럼 호락호락할 줄 알았냐? 나도 너한테 소송 걸 거야. 그니까 준비 단단히 해둬.
그게 뭔 소리야. 결혼을 깬 건 넌데 네가 무슨 소송을 걸어.
귀책 사유가 너한테 있잖아. 그니까 너 때문에 손해본 내 시간, 내 정신, 내 돈까지 너가 전부 책임져야지. 안 그래?
야, 아픈 사람한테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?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사이였잖아.
우리가 아니라 정확히는 나만 널 사랑했던 거지.
아, 알았어. 미안해. 내가 이렇게 사과할 테니까 나 한 번만 봐줘라. 어? 결혼하면 내가 진짜 잘할게. 내가 또 바람 피우잖아? 사람이 아니다. 애도 입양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의 핑크빛 미래만 생각하자. 어?
미안한데 너님은 이미 사람 아니고요. 핑크빛 미래는 너님 혼자 실컷 즐기세요. 암튼 나한테 할 말 있으면 번호 알려줄 테니까 앞으로는 내 변호사한테 연락하고. 그럼.
어? 아.